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 주보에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십사 절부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내용이 조금 길므로 어, 화면에 스크롤해서 여러분들에게 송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송출돼서 나오면 그때부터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들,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예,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또 각자가 또 살고 있는 삶의 지경에, 또 우리의 가정에, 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이 필요한 말씀으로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령으로 또 이 말씀을 단지 떠돌아다니는 소리나 사람의 교훈으로 듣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달라고 우리 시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말씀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또 이 말씀 안에 또 하나님의 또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기로 원하오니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 참으로 감사하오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 또 공급해 주시는 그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길. 되게 내용이 뭐랄까요? 좀 어, 거룩해 보이고 또 어, 뭔가 좀 어렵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따르는 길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아, 이게 뭔가 복잡하고 어려운 길이 아니구나. 그리고 이게 뭔가 추상적이고 어, 좀 우리가 사는 실질적인 삶을 먼저 살고 나서 시간 되면, 또는 아, 이거는 뭔가 주일날에만, 또는 우리가 뭔가 공부해서 또 신앙이 조금 더 생기면 이렇게 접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 아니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어, 우리가 다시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어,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 The Way라는 그 주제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개하시고 또 몸소 따라가신, 또 몸소 실천하신 그 삶의 길, 그 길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따르는 길이 좀 다소 이렇게 뭔가 뭐랄까요, 어, 거룩해, 거룩하고 뭔가 무게감 있어 보이는 제목으로 이제 내용을 시작하지만, 실제 이 안에 담긴 그 주님의 또 이, 어, 어, 제자들을 향해 하신 말씀 중에서의 이 내용들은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 어떻게 보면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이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있는 이 말씀은 <clears throat> 주님께서 그 앞에서부터 물질에 대한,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대한, 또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물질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고, 또 우리가 물질이 얼마나 이 땅을 살면, 살면서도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르는 삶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또 지켜야 할 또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주님이 이렇게 상기시켜주는 과정에서 들어가 있는 내용이에요. 오늘 그 시작점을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라고 시작하고 있죠. 예, 맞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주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의 그 물질의 위험성을 우리에게 경고를 하셨어요. 여러분 아마 삶을 사시면서 이제 많이 느끼겠지만, 우리 청소년들도 또 우리 이제 대학생이 되신 분들, 또 사회에 진출하신 분들, 아마 우리 조금 이제 좀 머리가 트여서 뭔가 이제 상황 돌아가는 걸 조금씩 인식하는 분들도 곧바로 이제 터득하는 개념 중에 하나가 돈이에요.
아, 이게 백 원이고 이게 오백 원이고. 여전히 근데 만약에 어, 뭔가 동그랗고 더 커 보이는 오백 원이 좀 시시해 보이고 얇은 천 원보다 더 값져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갖는 친구들은 아직 돈에 대한 개념을 어, 알고 있지 못하는 거죠. 아무튼 오늘 그래서 어, 여러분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갈 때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을 무시하고는 도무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돈에 대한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오늘 이 본문에 주님이 하시는 그 말씀의 그 담긴 내용 중에 또 하나의 또 축을 또 여러분과 함께 끄집어내서 어, 또 이렇게 나눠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 주님이 이 말씀하신 내용들의 그 내용 중에는 또 하나 이 내용을 관통한 하나의 축이 있는데, 너희는 왜 그렇게 어, 염려하느냐 이거거든요. 아마 이 염려라고 하는 이 단어와 관련해서 아, 참 저도 참 이렇게 이 염려를 도무지 초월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정말 생각을 많이 갖게 돼요. 특히 이게 나이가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먹으면 먹을수록 염려할 거리는 나이가 먹는 그 이렇게 수량만, 수량의 몇 배씩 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딱히 별로 염려하지 않았던 내용조차 요즘에는 막 가끔 이제 어떤 정말 쓸데없이 염려하는 저 자신의 모습을 볼 때는 와, 이렇게 생각이 많고 이렇게 염려가 많으면 어떻게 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염려가 많아졌죠. 오늘 이 본문에 염려하다라는 이제 어? 염려하지 말라 할 때 염려라는 단어가 메림나오, 원형의 메림나테라는 그 단어를 써, 헬라어 단어를 썼는데요. 이것은 어, 나누다라는 동사에서 나온 것으로 또 그 다음에 어, 마음을 마음이라는 단어와 합, 합쳐진 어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것을 그냥 그대로 이제 직역을 하면 이제 염려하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여러 갈래로 나뉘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국어 사전에 이제 표현을 보더라도 염려하다를 찾아보면 어, 여러 모양으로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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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렇게 어? 이렇게 걱정을 하다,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걱정이나 염려나 뭐 우리는 다 같은 의미로 보니까 이게 무슨 해석이나 싶기도 하고 그러긴 하지만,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 일로 여러분, 이렇게 삶을 살면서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불안한 때를 찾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불안한 때 내 마음을 한번 이렇게 쑥 한번 살펴보세요. 그럼 주로, 주로 불안할 때 주로 어떤가 하면 마음이 되게 산만해요. 다시 말하면 산만하다는 거 모르는 사람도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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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바로 마음이 이 생각, 저 생각, 요 생각, 그냥 별 생각을 다 하느라고. 그게 이제 물론 이제 어린아이 때는 되게 소망적인 이런, 이런 꿈, 저런 꿈, 요런 꿈을 막 꾸고 이래가지고 이거 생각해도 기쁘고 저거 생각해도 기쁘고 이런 식의 어떤 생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라든가 뭔가 이렇게, 어, 이렇게 아직 정해지지 않은 어떤 많은 그 내 주변의 문제들을 놓고 이것도 올렸다 저것도 올렸다 또 결정적으로 그 각각의 어떤 사건이나 또 떠오르는 일들마다 아직 결정되지 않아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둥둥둥 떠다니는 그 마음의 상태들을 가지고 있으면 불안하고 그 염려는 끊이지가 않는 거죠. 뭔가 해결이 돼도 해결되고 나서 이게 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나. 마음이 계속 나뉘고 마음이 여러 갈래로 이렇게 분산돼 있을 때는 도무지 그 염려를 이렇게 지울 수가 없는 자기 자신을 이제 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염려와 관련해서 중요한 또 포인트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것은 저 자신에게 대한 어떤 이렇게 반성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이렇게 사실은 제 삶을 이렇게 돌아봤을 때 예수를 믿게 되고 예수님이 주신 은혜 중에 가장 큰 것이 무엇이냐 생각해 봤을 때 사실 교회의 부르심 그대로거든요. 제가 얻었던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주님에게서 가장 큰 그 뭐랄까요, 은혜의 종류, 은혜의 색깔은 자유예요, 자유. 그 자유가 뭐냐면 이제 속박되지 아니하는 거. 그, 그 자유가 갖고 있는 것에는 사실 기쁨이라는 게 있고 그 자유 안에는 평안이라는 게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그렇게 이제 그 자유가 갖고 있는 그, 그것이 과연 어디냐 했을 때, 아, 이게 주님 안에 있었구나라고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어떤 삶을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된 지, 어, 이제 삼십 년 가까이가 되는 건데, 이제 이러한 삶을 살면서 아이러니하게, 역설적으로 제일 또 많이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염려하는 생각이거든요. 이 염려는 사실은 자유한 자에게 사실 어울리지 않는 단어예요. 염려라고 하는 것은 이 염려는 근심이나 걱정이나 불안과 같은 어떤 어, 집합, 같은 쌍을 이루어서 어떤 같은 그 집합군에 있는 그 또래, 또래라 그러죠. 같은 끼리끼리의 어떤 단어가 잖아요. 실제로도 그렇죠. 염려하는 사람이 근심이 많고 근심 걱정이 많고 염려하는 사람이 불안도, 불안하죠. 염려가 있다는 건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이것은 사실은 이제 우리가 주님을 만난 자로서 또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것과는 어떻게 보면 정반대에 속하는 것에 속하는 생각이거든요. 근데 참 제가 아이러니하게도 제 삶이 워낙 불안하고 제 삶이 워낙 염려가 많고 제 삶에 워낙 생각이 많다 보니까 제가 찾은 하나님도 자유, 평안, 기쁨, 정말 제 안에 염려가 없는 그런 주님을 제가 간, 갈구했던 것 같아요. 내면적으로. 그래서 결국 그런 하나님을 만난 거죠. 그래서 오늘 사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드리면서도 제 자신에겐 굉장히 찔리는 거예요. 왜 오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하나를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이 염려라는 것이 우리는 통상 아, 내 앞에 뭔가 문제가 있고 앞에 닥쳐올 어떤 문제를 어떤 갖고 고민하는 어떤 상황을 전제로 생각을 하기 쉽기 때문에 나의 문제로 생각하기 쉬워요. 나의 문제. 정말 나의 문제일 수 있죠. 내 앞에 닥쳐있는 문제를 가지고 염려하고 고민하는 거야. 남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나 이 염려가 극대화되면, 이 염려가 정말 지속되면 나만 영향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나만 그 염려의 결과물, 염려의 결과물은 좀 안 좋습니다. 어, 정말 염려하고 그것을 뭔가 여전히 근심하고 나뉘어진 생각으로 계속 그 어떤 사건이나 어떤 문제라든가 어떤 일들에 대한 염려로 계속 내 내면을 방치를 해놓으면 내 내면이 그냥 헐어버려요. 내 내면이 이렇게 훼손돼, 훼손돼. 내 내면이 아주 힘들어져요. 그 상태로 계속 놔두는 건 정말 안 좋은 건데, 어떻게든 이제 내 안에서 이 문제 빨리 해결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우리는 어, 내 앞에 문제를 바라보면서 이게 역설적으로 내가 염려하고 있는 마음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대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다시 말하면 염려는 내가 뭔가 앞에 벌어질 일이나 내 앞에 어떤 문제라든가 또 내가 뭔가 이렇게 결정해야 될 상황들에 있어서 생각이 막 나뉘어지는, 그래서 이제 그 걱정되고 이걸 어떻게 할까 막 여러 가지 생각하는 그런 과정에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통상 그러한 생각에 어떤 초점을 맞추지 아니하고 그런 염려하는 생각들에 어떤 문제의식을 갖지 아니하고 실제 내 앞에 펼쳐져 있는 그 문제를 문제로 여기기 때문에 그 문제로 인해서 염려하는 그 마음쯤은 그건 대상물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내가 어떤 일이 생겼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염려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염려들, 염려하고 있는 마음을 당연히 내 앞에 있는 문제에 상응하는 당연한 어떤 현상 내지는 어, 을에 따르는 어떤 결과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참 신기하게 주님이 어떤 우리에게 문제를 갖고 있는 어떤 제자들이나 어떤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 또 병에 걸린 사람들이 주님 앞에 왔을 때 주님은 다짜고짜로 내가 이 병을 낫게 해줄 것이라고 믿냐? 뭐 이런 거 묻는다든가, 네가 낫게 돼, 어, 네가 네가 정말 어? 이 병에서 놓이게 될 것, 어, 네가 그 살린, 내가 너를 살릴 줄 믿니? 믿음을 주님이 보신다든가, 또 오늘 이 본문처럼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너 어떤 문제가 좀 문제, 그 문제 때문에 너 염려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염려하지 마. 주님이 그렇게 계속 얘기하고, 그러니까 주님의 관심이 뭡니까? 너 지금 믿고 있니? 너 믿음이 없네. 우리의 문제는 뭐예요? 그 문제 해결 여부에 달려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관심사는 뭐예요? 그 문제를 가지고 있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내가 갖고 있는 그 염려하는 마음, 또 믿지 않는 마음, 그 불신하고 정말 불안해하고 있는 그 마음에 주님은 포커스를 맞춰서 염려하지 마. 너 나 믿니? 그런 말씀들을 하신다 이거예요. 여기에 정말 큰 차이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염려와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 첫 번째 게, 염려는, 염려하는 건 당연한 게 아니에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염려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그 마음을 우리가, 그 마음에 하나님이 관심 가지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이 그 마음을 속히 내려놓을 것을 요구하시는 주님이 바로 어떤 분이냐? 우리의 그 앞에 염려할 만한 상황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이게. 우리 앞에 있는 염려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주님이 관여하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결과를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정작 어떤 문제를 갖고 왔던 우리에게 너 나 믿니? 그거 물어보실 수 있는 분이에요. 왜? 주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시요, 또 우리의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염려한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는 여러분, 이 염려라는 단어가 익숙치 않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우리 앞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당황스러운 문제, 갑자기 생긴 문제, 여러 가지 또 사건들, 여러 가지 또 염려할 만한, 우리 생각으로 계속 고민할 만한 문제들이 생기, 안 생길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럴 때 곧바로 주님을 소환하시라 이거예요. 주님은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염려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면 정말 한번 그렇게 해보자고요. 염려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오늘 빌립보서 또 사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주님, 주님은 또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에 이렇게 또 염려와 관련해서 굉장히 좀 더 적극적인 메시지를, 실질적인 메시지를 또 주셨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에 또 답이 있죠. 이 누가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아, 염려하지 않으려고 해도 염려할 생각이 계속 나오는데 어떻게 하냐고. 그거에 대한 실질적인 답안이 또 나와 있습니다. 좀 전에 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 보라는 거예요, 일단. 그리고 그 다음에 곧바로 해야 될 행동이 뭐예요? 기도와 간구. 다시 말하면 내가 염려하고 있는 문제, 내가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는 일들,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런 어떤 사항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전능하신 모든 것을 해결하시는 주님 앞에 가져가라는 거예요, 그 문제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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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 간절히 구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 있어서 거기도 염려하지 않고 구하는 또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어떻게? 내가 염려하지 않고 구한다는 그 모습은 어떤 거냐면 감사함으로 아뢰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어떡하죠? 하나님 어떻게 하죠? 어, 이거 좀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하나님 이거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막 이렇게 염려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내가 이 문제를 기도로 또 간절히 구함으로 다가갈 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져가라. 왜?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 왜? 이 문제를 하나님이 안 들어주실 리가 없거든. 이미 들어주세요. 그런데 내 이해와 내가 현실 가운데 바라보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한 해결점이 그 시기에 하나님의 응답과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아, 항상 내가 구하는 건 다 다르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더 나은 것을 주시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이 사실만 믿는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이 원칙대로 어떻게? 내가 염려할 것이 생겼으면 먼저 하나님께 가져가세요. 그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가져가는 막 염려함으로 가져가지 마시고 감사함으로. 왜 감사함으로 가져갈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니까요. 하나님은 우리 문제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신다니까요. 내가 하나님께 입을 열어서 내 문제를 이제 소통했다는 거는 이제 하나님이 해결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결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 입장에서 이제 할 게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내 문제를 가져다 드렸는데 하나님은 그냥 그냥 듣고만 마세요? 그냥 어? 손, 손 깍지 끼고 그냥 어, 팔짱 끼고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아니, 이제 곧바로 역사하신다 이게. 곧바로 일을 시작하신다 이게. 우리의 간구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 때조차도 이미 해결된 것에, 이미 해결될 것에 대한 감사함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아뢰면 어떻게 돼요? 곧바로 하나님이 실질적인 이제 조치를 해주세요. 어떻게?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꽉 붙잡아 주신대요. 그때부터. 여러분, 이건 굉장히 실질적인 체험인데요. 저는 이런 체험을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이게 많이 하게, 하게 돼 있거든요. 정말 염려하는 문제들을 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이 문제가 정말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을 것, 또 하나님이 저보다 더 잘 아시는, 저보다 더 능력이, 저보다 더 저, 저, 뭐 저, 나는 이제 비교될 것도 아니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주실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감사하다고 이렇게 아뢰고 나면 신기하게 그 문제에 대한 염려하는 마음이 사라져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 생각에, 우리 마음에 자리 잡기 시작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염려의 문제가 극복이 됩니다. 그리고 머지않은 장래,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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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뭔가 무슨 경을 외듯이 또 이렇게 암송을 하듯이 또 뭔가 좋은 말들을 계속 내 안에 둬서 좋은 영향력을 내 안에 두는 그런 뭔가 그런 어떤 일들을 하는 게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체험하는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주님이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면서 너희가 평소 관심도 가지지 않고 사실 감당도 안 되는 이 모든 만물을 정말 살리고 저들을 먹이고 저들을 너희들이 만들어 놓은 직물, 너희들이 만들어 놓은 의류 그 어떤 것보다도 화려하고 아름답게 정말 정말 꽃 피우게 하고 이렇게 관여하는 자가 누구냐? 바로 나다.
바로 하나님이 온 만물을 직접 먹여 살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아, 정말 이게 염려할 문제가 아니구나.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아, 오늘은 어떤 거 먹지? 계속 우리는 고민하고, 물론 그건 물론 약간 뭐랄까요, 약간 강도 낮은 고민이라고 할 수 있겠, 있을 수도 있겠어요. 어떤 선호에 대한 고민이라면. 근데 어, 정말 어떤 걸 먹어야 되는 거지? 아, 이걸 먹을 수 있을까? 막, 아, 어떻게 살지? 막 심각한 고민하는 사람도 있어요. 너무 앞서가가지고. 저도 그 중에 한 부류였거든요. 여전히 잔재로 또 고민하고 있고. 그러나 주님이 얘기하십니다. 한낱 고민은 그날에 족하다. 그날 염려는 그날 족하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놔두지 않으세요. 우리를 넉넉히 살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십니다. 먼저 이것을 여러분이 분명히 생각하시길 바라고, 오늘 두 번째로 얘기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그 염려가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막 집중하는 나머지 그로 말미암아 근심하고 고민하는 그 생각이 얼마나 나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를 생각하셔서 그 문제만 보지 마시고 그 문제를 접근하는 나의 근심과 염려에 대한 그 태도나 말투나 그 염려하고 있는 생각들을 먼저 제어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바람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그러한 염려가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내가 안 좋은 그 말로서 자꾸 나 자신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공유하잖아요. 신기하게 내 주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옮아요. 우리 주변 전체가 더 어두워지는 거죠. 저도 사실 그거에 대해서 사실은 이렇게 부끄러운 부분이 좀 있는데, 제가 이 집안에 어쨌든 그 아빠로서 이렇게 좀 때로는 이제 어 화를 안 내려고 애를 쓰는데, 화를 딱 내고 뭔가 분위기가 안 좋게 딱 뭔가 하고 나면 집안 전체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 우리, 우리는 그걸 분위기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바로 영향력이라는 거거든요. 또 어느 누군가가 어두운 영향력을 가지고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을 이렇게, 이렇게 해할 뿐만 아니라 자기 주변도 막 이렇게 어둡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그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은 그런 사람들을 내면을 밝게 해주려고 더 다가가서 그런 사람들을 더 살려야 되겠죠. 그러나 그냥 현상적인 부분, 부분만 얘기를 하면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으면 이렇게 자기 자신도 어두워집니다. 자기 자신도 그 영향을 받아요. 당장 이 형제와 가족들에게 영향이 미쳐요. 가족들 간에 어느 누군가가 염려하는 어떤 그 마음을 퍼뜨리면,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 염려하는 거 나만 꿍하고 해가 있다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죠. 이 염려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 안에서 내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거예요. 왜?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또 그 염려할 것들을 하나님이 정말 반드시 정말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맡기라 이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거라는 것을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또 제가 이 드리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의 길로 영광으로 나아가는 그 길이 굉장히 거룩하고 굉장히 또 무게감 있는 주제로 보이지만 주님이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염려할 거리가 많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구할 수가 없어요. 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무엇일까 또 고민하는 분도 있죠. 그냥 쉽게 표현, 쉽게 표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해주신 것들이 있어요. 그 말씀의 기준을 따라 살라는 거예요. 너무 멀리 있는 쪽 보지 마시고 내가 이 땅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각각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각의 상황들에 대해서 하나님이시라면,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실까를 실질적으로 고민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의 신앙은 더 두터워지고 그 사람의 실질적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은 더 이렇게 확실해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따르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따르는 길은 염려하지 않는 길이에요. <laughs> 조금 이퀄 관계가 좀 애매해 보이지만 왜? 주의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이 땅의 문제로 이것저것 염려하고 특별히 또 물질 때문에 여러분 생각이 뺏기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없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이 땅과 전혀 상관없는 일이 아니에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리키는 방향대로 우리가 살 수 있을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길은 멀지 않습니다. 우리 시간에 주님 앞에 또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예수여 한번 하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안에서